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비드 삭스 우리 차르죠. 백악관 차르가 어, 도널드 트럼프가 이제 호스트 처음으로 이제 백악관에서 crypto summit을 삼월 칠일 금요일 날 한다라는 뉴스. 요게 이제 보도 자료로 나오면서 이게 지금 쭉쭉쭉 퍼져나가고 있으면서 리플 xrp 커뮤니티에서도 드디어 이제 xrp 소송이 마무리가 되는구나. 또 지금 가격이 좀 많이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무언가 반등을 준 큰 모멘텀이 필요했는데 역시 트럼프는 정말 비즈니스의 귀재이기도 하지만 타이밍을 정말 잘 맞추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정황상 봤을 때 crypto 그 산업 관련해 가지고 어, 투자자들도 마찬가지고 드디어 이제 어, 트럼프가 어떠한 이제 메시지를 좀 긍정적인 메시지를 내놓을 타이밍을 지금 삼월 칠일로 봤다. 그리고 이때서부터는 글쎄요, 실질적으로 어떤 내용이 나올지 지켜봐야겠지만 제가 감히 추측건대는 이제 의회에서 청문회가 이루어지고 여러 가지 질문도 하고 대답도 받았잖아요. 그래서 지난 정부에서 에스이씨에서 무리하게 했던 그런 소송들을 철회할 가능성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리플에 있어서는 가일링하우스가 뭐 로비도 하고 여러 가지 어, 트럼프 관련돼서 행사도 참여하고 그랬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오는 이제 자문위 얘기가 계속 있었어요. 백악관 자문위 위원회 공식적인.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뭐 일론 머스크는 좀 예외의 경우지만 어, 어떠한 자문위가 뭐 대통령 직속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뭐 위원회가 열리면은 crypto 디지털 에셋 자문위원회가 열리면 거기에 이제 인원으로 들어갈 수 있지 않나. 그게 어, 실제적으로 가시화되는 모멘텀, 그러니까 시, 어, 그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추측을 합니다. 관련돼서 이제 뭐 문화일보도 그렇고 뭐 와이티엔 연합뉴스 할 것 없이 트럼프가 칠 일 가상화폐 서밋 첫 연설하면서 진흥책 이제 밝힐 거라는 것이 굉장히 세간의 이슈를 좀 점령. 근데 지금 조금 아쉬운 건 이제 러시아 이제 젤렌스키 요거 나오면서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요게 이슈가 좀 집어 <laughs> 먹은 건 사실인데 타이밍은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어, 저희가 지금 아시는 것처럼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 막 하방으로 가냐, 막 언제까지 급락하냐, 막 이런 뉴스, 그리고 많은 이제 투자자들이 그런 어, 트럼프 됐는데 별로네 라고 하는 목소리를 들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이거와 별개로 칠 일 날 가상화폐 우리 서밋 열 거야 라고 하면서 약간 좀 어, 진정시키는 효과를 좀 누리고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서 어쨌든 이 서밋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하고 어, 어떻게 이거를 썼는지를 좀 봤어요. 물론 보도자료 나왔기 때문에 크게 뭐 반영된 건 그렇게 없다고 봐요. 그냥 소위 얘기해서 이제 스트레이트 뉴스라고 하나요? 그냥 뉴스 우리 서밋 할 거야. 요거 그대로 보낸 게 어, 많은데 그래도 이제 블룸버그에서는 좀 내용을 좀 보면은 어, 트럼프가 이제 다음 주 금요일 백악관에 이제 암호화폐 정상회의 이제 서밋을 한다. 정상회의라고 이렇게 번역이 좀 됐는데 어, 이제 개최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오는 어, 다음 주 금요일 삼월 칠일 백악관에서 첫 암호화폐 서밋을 주최한다. 이는 트럼프 암호화폐 산업에 더욱, 어, 산업을 더욱 수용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행보로 평가를 하고 있죠. 그리고 백악관은 성명을 통해서 이게 프레스 릴리즈인데 이제 성명으로 표현했는데 이제 보도자료를 통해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회의에서 연설할 예정이라는. 그러면 이 연설이 굉장히 큰 호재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거죠. 암호화폐 업계 주요 창립자나 씨이오, 투자자들뿐만 아니라 디지털 자산 실무그룹, 백악관에서 만든 거 있잖아요. 주요 인사들도 참여할 것이다. 정상회의, 그러니까 서밋에서는 벤처 투자자인 데이비드 어, 삭스, 그러니까 차르죠. 지금 백악관 암호화폐 정책 책임자가 주도하며 실무그룹에서는 사무국장인 보하인스 디렉터로 있죠. 이, 이 사람도 굉장히 젊고 굉장히 뭐 예일대학교 뭐 럭비인가요? 뭐 풋볼 하다가 또 이렇게 정치하다가 출마하고 또 트럼프가 우리 백악관 대변인 임명하듯이 임명했는데 구십 년대생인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비드 차일드가 요 보하인스는 뭐 자기 성명은 안 하고 역시 사무총장이지만 어 그냥 이거 리트윗을 한 거를 좀 확인했어요. 어떤 메시지가 있으면 제가 좀 여러분들께 빨리 이제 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크게 큰 메시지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정책 전환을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직후 디지털 자산 정책 자문 하고 국가 비축 자산, 그러니까 전략적 자산 평가할 실무그룹을 창설하는 행정명령을 서명을 했죠. 그리고 이 실무그룹에서는 재무부, 법무부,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그 다음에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 등 어, 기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과거 암호화폐를 약간 사기라고 했던 적이 있었죠, 트럼프가. 근데 이천이십사 년 대선 캠프에서 규제 간소화와 친암호화폐 인사 임명, 스테이블 코인 도입, 그 다음에 비트코인, 어, 비트코인 이제 비축 정책 추진 이렇게 공약을 내세우면서 친암호화폐 인사로 완전 백팔십 도 탈바꿈했죠. 그 선거 이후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트럼프 취임위원회에 수백만 달러를 기부한 것도 사실 한몫을 한 것도 맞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트럼프 스탠드가 뭐냐면은 예전에 했던 바이든의 모든 정부를 차별화하고 뭐 거의 supporting을 안 해요. 뭐 그거는 뭐 다양성 정책서부터 뭐 지금 뭐 굉장히 비대해졌다면서 도지 통해서 막 지금 칼춤을 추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록 모든 공약이 이행되지 않았지만 이번 서밋과 트럼프 행정부 정책 방향은 바이든 정부의 강제 그 강경 그러니까 게리 겐슬러 이제 통해서 강경 규제 노선과는 굉장히 대조적으로 이렇게 보인다. 요게 사실 핵심 포인트죠. 평가입니다. 이거는 여기 뭐 여기 공식 서, 뭐 당연히 여기서 나, 나온 건 아니고 블룸버그에서 평가를 한 거고요.
바이든 행정부는 어, F, 그 에프티엑스 사태 등 암호화폐 시장의 스캔들 이후 강경한 강력한 규제를 도입했지만 트럼프는 규제 완화를 추진하고 있고요. 트럼프는 심지어 자신만의 밈코인도 출시했잖아요. 그래서 아들이 주도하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프로젝트도 지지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본인도 돈도 벌었지만 굉장히 친암호화폐적인 정책을 계속 이어나가는 트럼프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의 이제 공식 이제 릴리즈 보도자료를 보시면은 성명에서는 정부는 명확한 규제 체계를 마련하고 혁신을 지원하며 경제적 자유를 보호하는 데 전념하고 있다고 백악관 성명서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이게 백악관에서 내고 싶은 이제 핵심 메시지고요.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드리지만 이번 암호화폐 이제 그 서밋에서는 주요 창립자 씨이오 투자자뿐만 아니라 대통령 직속 이제 디지털 자산 실무 그룹이 인사에 참여하는데 저는 약간 여기에 리플 씨이오 브래드가 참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뭐 취임식에도 참여했는데 서밋에 당연히 참여하는 게 수순 아닐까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앞서 자신을 미국의 첫 암호화폐 대통령이라고 약속을 했다며 취임 후 첫 주에 발표한 행정명령 어, 만 이제 사천백칠십팔 호에도 우리 행정부의 정책은 디지털 자산의 책임감 있는 성장과 활용을 경제 전반에 지원하는 것이라고 선언한 바가 있어요. 이건 공식 여기에서 나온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안 하는 게 아니라 뭐 언론이나 이런 데에서는 조금 급한 면도 있고 비판을 많이 하지만 우리가 일주일 안에 행정명령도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트럼프 자체가 나는 첫 이제 그 암호화폐 어, 대통령이 될 거야 이렇게 얘기했다. 그러니까 이게 퍼스트 뭐 crypto president라고 이거는 공식 화이트하우스 백악관 어, 성명서에 들어있는 내용을 그대로 옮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약속한 것을 지키고 그거의 일환으로 실제적 이벤트, 이벤트도 하나의 뭐 테크닉이라고 보면은 이벤트가 다음 주 금요일 삼월 칠일에 이제 열린다라는 것을 어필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어 여러 가지 이제 해석이 나오면서 엑스에서도 많이 얘기가 나오죠. 특히 나온 거에서는 요걸로 기반으로 어, 리플 lawsuit 항소 이제 철회하냐 이런 목소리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또한 뭐 crypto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얘기 중에 제가 본 건 그거예요. 결국에는 리플 xrp 케이스가 결국엔 끝이 이제 보인다 라고 하는 것이 실제적인 메시지라고 저희는 지금 보고 있죠. crypto 이제 커뮤니티, xrp 커뮤니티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럼 뭐 지금 뭐 에스이씨에서도 밈코인이 어, 시큐리티 그러니까 뭐 증권 아니다라는 것서부터 청문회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왔다라고 하면서 뭐 우리 제르미 변호사서부터 인플루언서들 Crypto Morning 어, 굿모닝 뭐 Crypto부터 계속 얘기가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때에는 어 정말 이슈가 급격하게 변해요. 저도 뭐 영상 하나 만들다가 갑자기 트럼프 이 발표한 거 찾고 또 이제 다시 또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 정말 이게 어 가격도 그렇지만 정말 전략적인 판단이 필요하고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댓글창에 보시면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구글 폼이 있고 거기서 텔레그램방 참여 그리고 우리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방 안에서는 저희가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서부터 간밤에 있었던 이슈들까지도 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여러분께서 가장 관심 있어 하실 전략적인 투자, 어떻게 그럼 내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투자하고 내 돈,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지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래요. 아, 뭐 오늘 또 나온 뉴스인데 폭락 비트코인 진정세하면서 팔, 팔만 달러 붕괴 칠 퍼센트 뭐 반등하고 지금 막 올랐다가 내려갔다가 급락했다가 폭락했다가 거기다 조금 이제 반등하고 이런 시점에서 사실 뭐 답은 없습니다. 지금 뭐, 뭐 호재 하나 터졌다고 해서 뭐 이게 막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악재 터졌다고 해서 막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전반적인 큰 흐름들, 그러니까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왜 중요한지, 이게 앞으로 어떻게 전망하고 시장, 증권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에도 어떻게 미칠지를 뭐 냉정하게 판단해야 돼요. 지금 흐름은 전 방송에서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하락 기반에서 여러 가지 악재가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 그게 지속될 건지 어떠한 모멘텀이 필요하다 이 얘기가 나왔는데 불과 어제자죠. 어제자로 나왔는데 오늘 트럼프 쪽에서 뭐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이제 기존 매체에서 그렇게 나온 거를 뭐 보고 판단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삼월 칠일에 우리는 crypto summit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거를 핑퐁처럼 그냥 치고 올라간 거죠. 이런 게 계속 필요하고 정치인들도 이런 거에 민감하게 이제 반응하고 정책적으로도 계속 하는 모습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근데 이런 뉴스를 우리가 언제 빨리빨리 이렇게 받아들여서 실시간 모니터링 하면서 커뮤니티에 공유해서 그 정보를 기반으로 투자를 한다면은 그래도 어, 승리할 수 있는 게 일, 이 퍼센트는 더, 더 높지 않나 판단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나온 거를 좀 전망을 종합해 보면은 정책 및 규제 수혜 가능성을 지금 점치고 있어요. 트럼프 행정부에서 친암호화폐 정책과 규제 완화 기조로 리플, xrp 법적 리스크 감소 가능성이 이제 증가하고 있고요. 백악관 암호화폐 정상회의, 그러니까 서밋을 통해서 정부 업계 협력 논의가 당연히 이루어지겠고, 리플이 국제 송금 및 결제 시스템 혁신을 주도할 기회를 점점 더 확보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 및 활용도 확대도 좀 기대를 해요. 백악관의 디지털 자산 활용을 장려하면서 xrp의 금융권 도입, 그러니까 제도권 도입에 들어올 가능성이 점점 많아진다고 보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 제가 기대하는 건 요거예요. 브래드 갈링하우스 우리 씨이오가 백악관 자문위원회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요거 이제 발족시키면서 어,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합니다. 그래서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트럼프 행정부의 디지털 자산 정책 자문위원회로 참여할 가능성이 점점 대두되고 있었고, 전에 이게 현실로 이제 시작되는 단계가 아닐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보고 있습니다. 만일 이제 갈링하우스가 자문위원회로 활동할 경우에는 리플의 정책적 입지 강화가 당연히 되고 엑스알피가 제도권 채택이 가속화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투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